할렐루야. 오늘은 여호수아서 15장 13절에서 19절 말씀으로 믿음으로 얻는 축복이란 제목으로 아침 묵상을 나누길 원합니다. 요즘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잖아요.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있고 또 건강, 여러 가지 관계적인 문제들 등 교회 안에 또 소소한 문제들이 끊임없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모든 문제를 사실 영적인 문제라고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데요. 사실 영적인 문제가 맞습니다. 영적이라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신비한 체험이나 이상한 것들을 떠올리기 시작하는데요. 사실 우리의 생각과 마음, 믿음이 다 영적인 영역에 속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은 가나안의 정복의 주역인 갈렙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러나 유대의 땅에 원래 되어야 할 헤브론을 사실 유대인들이 그걸 취하지 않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가장 크고 강한 지파였음에도 불구하고 헤브론 땅을 차지하지 않게 되어지죠. 그 차지하지 못한 이야기를 사사기서 1장 19절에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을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철병거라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상당히, 상당히 버거운 군사력을 의미합니다. 현실적으로 사실은 정복하기가 쉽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여러 가지 그 성경에는 아낙자손이다, 크고 강대했다 라고 하면서 정복하지 못했던 이유들을 댑니다. 그러나 갈렙은 이미 우리가 잘 알듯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서 14장 12절에 보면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당당하게 여호수아에게 헤브론 땅을 요구하게 되어집니다. 그 땅을 취하겠다. 나는 이미 85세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그 땅을 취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이 메시지가 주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필요한 것을 환경을 탓할 것이 아니라 믿음의 도전을 계속적으로 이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려 40년이 지났지만 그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 강대했던 유다도 손들었고 이미 나이의 한계가 부딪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은 변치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믿음으로 정복해야 될 영적인 헤브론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오래된 습관이나 관계의 어려움, 혹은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혹은 새로운 사명의 영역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머뭇거리지 않고 믿음으로 도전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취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남은 시간까지 믿음의 모험을 멈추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은 드빌 이전의 이름인 기럇세벨을 이제 정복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번에는 갈렙이 직접 나서지 않고 사람을 모읍니다. 드빌 지역을 정복한 자에게는 자신의 딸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라고 후계자를 뽑는 것이죠. 사실 이 딸을 주겠다라는 것은 자신의 후계자로 삼겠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이때 등장하게 된 것이 바로 옷니엘이었습니다. 옷니엘은 후에 이스라엘의 사사가 될 정도로 중요한 인물인데요.
나중에 메소포타미아 왕인 구산 리사다임을 리사다임의 압제에서 구원해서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평화를 이끈 주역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유유상종이라는 단어가 떠오르게 되어졌는데요. 믿음의 사람 갈렙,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말씀을 온전히 믿었던 그의 믿음을 본받아서 옷니엘도 갈렙의 도전으로 갈렙과 같이 믿음으로 도전하여져서 드빌 지역을 점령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약속한 대로 악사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어지죠. 사실 옷니엘은 그나스의 아들이라고 나오는데요. 쉽게 말하면 갈렙의 조카였습니다. 어릴 적부터 갈렙의 용맹함을 보고 배웠을 것입니다. 그러니 교육이 얼마나 중요하고 나의 믿음의 행위가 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유산으로 물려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나의 자녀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믿음의 행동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축복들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악사의 요구에 대한 내용을 묵상하게 되어졌는데요. 딸은 도둑이라고 친정 와서 이것저것 요구하는 것처럼 마치 보여지게 되어집니다. 악사가 시집을 가게 되자 이제 지참금을 요구하게 되어지죠. 내가 이제 시집을 가는데 나에게 지참금을 달라라고 하면서 갈렙에게 요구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남쪽 땅을 달라고 하게 되어지죠. 네겝 지역을 달라고 하는데 사실 거기서 끝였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샘물도 달라라고 요청하게 되어지죠. 언뜻 보면 진짜 딸도둑이 아닌가 생각하고 땅도 모자라서 이제 샘까지 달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어떤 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악사조차도 믿음의 요구를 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 말 성경의 번역에 보면 이 네겝 지역을 남쪽이다라고 번역해 놓았는데요. 이 네겝이라는 뜻 자체가 메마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메마르고 황량한 땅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악사는 사실 풍요롭고 좋은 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메마른 땅, 가나안 땅, 메마른 땅인 사막 지역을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아무도 요구하지 않을 땅을 요청한 것이죠. 자신이 스스로 개척해 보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요구한 것이 바로 샘이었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메마른 땅이니까 샘을 요구했겠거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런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의 축복을 요구한 것이라고 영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이때 갈렙은 그냥 샘을 주는데 그냥 샘이 아니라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윗샘은 흐르는 물, 계곡과 같은 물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아랫샘은 모이는 물, 즉 쉽게 말하면 웅덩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부어지는 축복을 상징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갈렙은 그저 딸이 이뻐서 그냥 딸이 좋아서 시집간다고 지참금으로 많이 준 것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을 빌어준 것이라고 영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세 명 다 믿음의 도전을 했다는 것이죠. 갈렙도 믿음의 도전으로 취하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옷니엘도 그 믿음을 본받아서 드빌 지역을 믿음으로 쟁취하게 되어졌고, 또 악사도 믿음으로 네게브 지역을 개척하기 위하여서 도전했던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믿음은 한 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흘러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누리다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믿음의 도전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환경을 보고 주저하게 되어지는데 우리는 이제 믿음의 도전을 할 수 있는 갈렙처럼 옷니엘처럼 그리고 악사처럼 늘 끊이지 않고 쉬지 않는 믿음의 도전들을 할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줄 걸 기대하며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